안녕하세요, 쿠로에이입니다. 오늘도 저희 쿠로에이 모라레인호를 이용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열차는 전차량 지정석이며 자유석은 없습니다.
탑승하시겠습니까?
자기소개하겠습니다.
끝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차의 승무원이자 쿠로에이의 사파이어 블루 담당 사냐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사냐냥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사냐냥! ありがと냥.
함께 가볼까요? 여러분이 원하는 곳으로. 안녕하세요. 열차의 기관사이자 크로에이의 올리브 그린을 맡고 있는 나오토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오토쿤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진실은 나쁜 것이 아니에요. 당신도 알잖아요. 안녕하세요. 열차의 또 다른 승무원이자 크로에이의 플로럴 화이트 담당 세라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세라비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세라비! 감사합니다.
제 승객이 되어주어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열차의 차장이자 크로웨이의 다크 퍼플 담당 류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류사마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ありがとう. 네, 오늘 저희 크로웨이가 이거 네코루를 저 월드?
The World. 네코룰 the World.
어, 암튼 세계의 고양이 짱. 네, 네 도착을 했습니다. 와, 오늘 저희들 특이로 다들 고양이를 입고 왔는데 각자의 고양이를 한번 소개해 볼까요?
먼저 하세요.
네, 네. 저는 오늘 복슬복슬 깜구를 했습니다. 머리 열심히 복슬이로 만들었어요. 어떤가요? ありがとにゃん. 다음 세라피.
아, 저는 이 겐바 섭외가 들어오고 나서 바로 생각난 게 있었는데요. 저희 집 고양이가 한 마리 있거든요. 고양이 한 마리 키우고 있는데 딱 턱시도 고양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저희 집 고양이를 흉내내 봤어요.
한번 목소리로도 흉내 내주실 수 있나요?
저는 뭐 큰 건 없지만 일단 깜장 고양이를 해보려고 했고요. 집에 있는 옷이랑 좀 깔끔하게 매치를 해볼까 해가지고 이렇게 매치가 되었습니다.
かわいい.
네, 저는 제가 누군가요? 제가 사냐냥이죠? 저는 그래서 오늘 사냐냥입니다. <laughs> 제, 저 그 자체입니다. 제가 원래 고양이거든요. 아, 반응 왜 이러지? 맞죠? 맞죠?
와 고양이다!
저희 그리고 마지막에 완전 특별한 곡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저희 마지막에 완전 완전 귀여운 노래 하는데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즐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아요.
저희 다음 정류장은 내일 모레 있는 8월 10일 저희 섬광 있습니다. 저희 낮 정류장은 이제 세티 프리데이 무전 겜바 있고요. 밤에 저녁에는 엇갈린 운명. 저희 이제 빛의 소녀와 그림자 공주 이제 대결을 하는 게 있는데 저희는 저녁 겜바에 출연 예정입니다. 많이 관심 부탁드릴게요.
저 하나 말하고 싶어요. 그림자 공주라고 자꾸 하는데 그림자 소녀예요.
아니요 포스터에 그림자 공주라고 되어 있어요.
그림자 소녀라고 적혀 있는데?
이따가 확인하세요.
진실은 네 겜바 끝나고 공개됩니다.
궁금하면 와야겠지? <laughs> 자, 그러면 저희 남은 두 곡 보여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